네, 안녕하세요. 최영재입니다. 네, 강철부대에서 마스터로 활약하고 있고 특전사에서 장교로 십 년 동안 복무를 했고 브이아이피 경호원 임무를 수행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결심을 했고요. 그때 제가 무술을 특공무술하고 합기도를 했었거든요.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경호원이란 직업을 보게 됐어요. 뭐 선배들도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헐리우드 영화 보디가드, 네, 명작이죠. 아, 저런 멋진 경호원이 되고 싶다, 네, 생각해서 경호원의 길로 가게 됐습니다.
군 시절에 사격을 일 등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네. 네네. 제가 파병을 갔을 때 사격 대회를 외국군하고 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회였고 삼십 개국이 참가를 했었고, 거기에서 이 정밀 사격 그리고 속사, 빨리 쏘는 사격을 했었는데 다행히 운 좋게 권총과 소총 합산해가지고 일 등을 할 수 있었는데, 어, 제가 술, 담배를 좀 안 해서 그런지 <laughs> 집중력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군대 가면 전진무의탁이라고 하죠, 그죠? 예전에 들어보셨는데 제자리에서 기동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 사대에서 사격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특전사에서는 우리가 실제 상황을 생각해 보면 서서 사격을 하는 것보다 움직이면서 사격을 많이 하잖아요. 은폐에서 또는 엄폐에서 이제 사격을 많이 하는데 그런 실전적인 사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칠공칠에 제가 있을 때는, 근무할 때는 이 사격 종류가 뭐 기본 사격, 숙달 사격, 응용 사격, 응급처치 사격, 뭐 탄창 교환 사격, 사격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더 발전됐겠죠. 굉장히 실전적입니다. 그런 훈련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릅니다. 경호를 할 때 경호원이 쓰는 사격술과 그리고 이 특수부대 사격은 틀립니다. 네, 경호원은 사격을 사실 최소화해야 돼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안 해야죠. 경호원은 방어가 우선이거든요. 경호 대상자를 보호하는 게 우선이지 먼저 총을 꺼낸다? 그건 이제 틀린 좀 맞지 않는 거죠. 대피를 먼저 안전하게 시키고, 그리고 추가적인 뭐 위협이나 아니면은 위해자를 대응할 때 그때 대응을 하기 위해서 경호원들이 총기를 소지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살이 목적이 아닌 겁니다. 근데 특수부대에서 사격은 목적이 명확해요. 이 사살이죠. 그리고 제압이죠. 완전. 아예 사살을 할 것인가 아니면 이 가슴이나 복부에 사격을 해서 더 이상 저항할 수 없게 만들던가, 어떻게 보면 더 체계적으로 사격을 하게 되죠. 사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 기본적으로 똑같지만 제가 한번 여기서 시범을 보여드리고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총 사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자세죠. 스탠스. 내가 어떤 자세로 쓸 건지, 어깨 넓이 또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쓰시고, 오른발 또는 왼발, 왼손잡이는 왼발이겠죠. 왼발을 한 발을 한 반족자, 한 반발 정도 뒤로 이렇게 놓으시면 내가 힘을 딱, 그리고 무릎은 살짝 구부리시는 게 반동을 잡을 수 있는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체는 꼿꼿이 세우기보단 살짝 앞으로, 살짝 앞으로 놓게 되면 내가 총을 들더라도 반동이 왔을 때 내 몸이 이렇게 지탱을 할 수 있거든요. 스탠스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음 이 파지법입니다. 오른손은 자, 총을 잡을 때, 권총을 잡을 때 이 홈 들어가는 이 그립 부분에 이 홈 부분 있죠. V. 이 라인을 최대한 밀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가볍게 이렇게 쭉 뻗어서 잡게 되면 다음 왼손은 그대로 덮어주는데 나머지 네 손가락이 이 오른손을 감싸주고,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표준으로 지금 하는 자세는 이 손가락 두 개를 엄지손가락을 겹치는, 왼손 위에 오른손을 겹치는 이 파지법을 사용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이제 자세는 다 됐습니다. 조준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가늠자 가늠쇠를 수평, 그리고 이 공간을 일치하는 가늠자 가늠쇠 정렬과 표적을 그 위에 올리는 정렬이 있습니다. 그게 조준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점과 점 사이에 이 가늠쇠가 들어오게끔, 그리고 높이가 맞게끔 보이시면 이 총에 대한 조준은 정확하게 이루어진 거고, 그리고 그 앞에 전방에 있는 표적, 내가 쏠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을 가운데로 옮겨 놓는 겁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거는 표적을 선명하게 보는 게 아니라 가늠쇠를 정확하게 또렷하게 보셔야 됩니다. 가늠자, 가늠쇠를 정렬을 하시고 표적을 올리시면 이제 정렬이 다 된 거죠. 조준. 자, 호흡은 들어 마시고 그리고 내쉬고, 들숨과 날숨이 있는데 호흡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일부 내쉬다가 딱 멈춰 있는 상태에서 사격을 하시는 게 일단 조금 더 편하시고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호흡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스톱. 조준, 다시 표적 정렬, 그 다음에 이제 방아쇠를 당기면 되는 거죠. 호흡까지. 자, 방아쇠는 우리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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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야 되거든요. 들어 마셨다가 내쉬면서 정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방아쇠 후는 그냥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자, 장전을 할 때는 지금 제가 이제 장전할 때인데 내가 탄창 결합하는 걸 내 눈앞에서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내 눈앞에서 시야 앞에서 총을 보고 탄창 총알을 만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엄지로 아, 총알이 여기 있구나 느끼고 넣고, 자, 돌려서 약시를 보고 탄알 일발 장전되는 거 확인. 그러면 이제 장전이 된 거죠. 근데 실제 전장 같은 경우에는 탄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우리가 한 발, 한 발 이렇게 안 쏜단 말이에요. 막 이렇게 해서 쏘겠죠. 막 아, 영화 같은 데 보면 쏘다 보면 금방 탄이 다 돼요. 탄이 떨어지면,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슬라이드가 후퇴 고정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신속하게 재장전을 해줘야 되는데, 신속하게 하게 되면 떨어진 상태를 보고 자, 빼고 재장전 이런 식으로 끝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경호를 할 때 사격과 그리고 특수부대들이 권총 사격할 때 차이점은, 경호원들은 내가 방패가 되면서 뒤쪽에 브이아이피를 두고 내가 방탄복이 되는 거죠. 일단은 저지를 하는 게 목적인 사격이기 때문에 조준 사격도 해야 되지만 얼마만큼 내가 방어도 해야 되는 그 차이점이 있고, 특수부대에서의 권총 사격은 주화기가 고장났을 때 보조화기를 꺼내서 빨리 상대를 제압하고 빨리 사살하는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다양한 자세로 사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동하면서 사격, 그리고 진입하면서 사격. 경호원들은 사격을 할 때 만약에 사격을 하게 되면 한 발, 한 발, 한 발 이런 식으로 사격을 해서 저지를 한다면은 특수부대원들은 한 발씩 사격할 필요가 없죠. 빨리 제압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보통 더블 탭이라고 해서 두 발 또는 뭐 세 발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제압을 할 수 있게끔 사격을 합니다. 그래서 꺼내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두 발을 쏘는 연습을 많이 합니다. 보조하기도. 네, 오늘 여러분들 권총 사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있는 이곳 그리고 택티컬리스트라는 회사는 사격 올림픽 네, 금메달리스트죠. 진종오 선수와 함께 특전사를 전역한 그리고 군을 전역한 예비역들이 모여서 군 그리고 경찰관, 소방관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주시고 계신 분들의 장비나 그리고 훈련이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사격과 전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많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컨텐츠 유튜브 탑티어라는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특전사에서 십 년 동안 제가 생활했던 그런 노하우와 특수부대의 활동이나 이런 작전이나 전술이나 이런 것들을 컨텐츠로 가깝게 여러분들이 접하실 수 있게 웹드라마를 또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BODA 채널을 통해서 저에 대해서 그리고 뭐 간단하게 사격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BODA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